민간 배달 앱의 요금 체계 변경에 대해 소상공인들이 요금 인상 꼼수라며 집단 반발하고 있죠. 수수료 없는 공공 배달앱이 대안으로 급부상하고 있는데 이재명 지사의 경기도가 군산시의 공공 배달앱 배달의 명수를 함께 쓰기로 했습니다. 송인호 기자입니다.
하루 20여 마리를 배달하는 군산의 한 치킨집. 민간 배달앱이 갑자기 요금 체계를 정액제에서 건수로 바꾸면서 한 달 부담이 27만 원에서 120만 원으로 늘게 돼 한숨이 깊어졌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너무 힘들어요. 소상공인들이. 수수료 너무 많이 나갑니다. 제가 사람을 하나 더 써서 배달을 하는 금액인데.
결국 이 치킨집은 민간 앱 사용을 그만두고 군산시가 지난달 출시한 수수료 없는 공공 배달앱 배달의 명수에 가입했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도 민간 앱에서는 받아주지 않는 지역 화폐를 사용할 수 있어 최대 10% 할인이 가능한 상생형 구조입니다. 배달앱 이용료 인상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반대한 이재명 경기도지사도 소상공인 보호를 위해서 군산시의 배달의 명수를 함께 사용할 수 있는지를 물었고 군산시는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군산시는 코로나 여파로 벼랑 끝에 몰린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다른 시군이 공동 사용을 요청하면 모두 허용할 방침입니다.
우리 소상공인들이 그만큼 이익 본 만큼 또 우리 국민들한테 혜택이 돌아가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어느 지자체든지 요청이 오면은 다 알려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도 군산처럼 지역 공공 배달앱을 만들어달라는 청원까지 등장했습니다. 경기도에 이어서 서울과 대구에서도 공동 사용 의사를 밝혔고 일부 시군은 직접 군산시를 찾아와 시스템을 배워가면서 전국적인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송인호입니다.